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곧 땅속에 파묻힐 놈이 가을 거지를 해서 어디다 쓸 것이냐? 시간 허비하지 말고 보살상이나 제자리로 모셔라 이놈아.
그 돌띠는 어디 쓸 끼고?
네 놈이 보살의 위신력을 모르고 하는 소리는 아니겠지?
보살의 위신력은 하늘도 알고 땅도 안다. 사람들이 불보살을 떠나도 불보살은 사람들 향해 있는 기라. 사람을 떠나서 불보살이 있을 곳은 없다 이 말이야. 절집에 불제자는 없고 복 팔아먹는 장사꾼들만 있는데 불보살이 등신이가 그 앉아있게. 청정법신 비로자라불이 돌아앉고 원만보신 아미타불이 눈을 감고 1100억 화신 석가모니 불은 떠나버렸다. 시방 절집은 무당과 틀릴 게 없어. 불보살 앞에 앉아서 지만 봐야지. 복달라 복달라고만 하고 있지 않나.
절집이 복장사는 데가. 불보살이 떠난 절집 불상은 모조리 부사삐야 돼. 남의 마음으로 살라고 절이 앞장설 수는 없는 일 아이가. 탐욕을 부추겨 어지러운 세상을 만들 수는 없는 일인기라. 정법은 멀어지고 절집은 무당사로 바뀌었어. 쌍판대기 분칠하고 낄낄거리고 댕기면서 딴딴한지 절집 사람인지 분간이 안 된 지 오래됐어. 정법을 따르는 자를 멸시하고 복파는 장사꾼을 대사라 부르니 불보살이 앉을 곳이 있겠나? 이 말이야. 부사뿌야 돼. 정법을 세울라 카모 불상이라는 불상은 다 부사뿌야 돼. 이리 살아야 되나 저리 살아야 되나. 사람들은 파도 위에 얹힌 돛담배 같은 삶을 이어가고 있어. 절집이 앞장서 정법을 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야지. 절집이 그러면 안 되는 기라. 불보살도 참을 만큼 참았어. 앞서거니 뒤서거니 탐욕을 부채질하는 절집에는 못 있는 기라. 불상을 나무로 만들었으면 화목으로 쓰고, 쇠로 만들었으면 고물장선 때 주고, 돌로 만들었으면 파묻어 버려야 돼. 쓸데가 없다 아이가.
어리석은 놈, 네 놈은 나를 이길 수 없다. 어차피 넌 선택권이 없어. 내가 하라면 해야지.
시끄럽다. 내가 이 생의 마지막이 될지 네 놈이 마지막이 될지 그건 해봐야지.
똥꼬집 자식, 니까짓 것이 뭔데 절집 걱정을 하노? 그래서야 운제생사의 바다를 넘는단 말이고.
피고 지고 피고 지고.
차라리 단풍 구경이나 해라.
네 같은 것들은 물 빠지는 나무잎을 보고 아름답다고 즐거워하지.
변하는 고운 색깔이 아름답기만 하겠나? 변하지 않는 게 아름다운 기라. 때되모 질 줄 아는 것 말이다. 때되모 떠날 줄도 아는 것 말이다. 그게 아름다운 기라. 미련을 두지 않는다 아이가. 뒤돌아보지도 않는 기라. 그저 바람 앞에 뚝뚝 거침없이 떨어져 피는 기, 그게 아름다운 기라. 그만큼 충실하게 온 몸띠로 열심히 살았다는 거 아이가. 어데 니놈 같을 끼고.
이런 이런, 네 놈이 지금 나와의 승부를 피할 핑계를 찾고 있구나.
치아라. 자들은 묻고 아있나? 지금 숨은 잘 쉬고 있냐 말이다. 물 빠진 나무잎들이 무식한 너 같은 놈들한테 묻고 있는 기라. 이 순간 한 생각마저 멈춘 곳에 뭐가 있노 말이다. 내는 자들처럼 철저하게 내를 보지 못한 기 부끄럽다.
이놈아, 니놈 죽기 전에 파묻은 보살상이나 제자리 갖다 놓아.
지 맘 들여다볼 자가 없는데 보살상에 보살이 있겠나? 내 일에 더 이상 방해하지 마라. 잘 살아야 하는데, 잘 살아야 하는데 말이다.
잘 살아야 한다는데 어떻게 살아야 네 놈이 말하는 잘 사는 것이냐?
이뭣고! 거기 내 안에 검은 보화를 가득 채워준께네 잘 사는 기라. 다른 놈은 몰라도 니 같은 놈은 알아야 되는 기라. 불법이 특별한 곳에 있는 게 아닌 기라.
네 놈이 불법을 아냐? 네 놈이 아는 불법이 뭐냐?
내 놈을 두들겨 팰 몽둥이는 사방천지 널렸다. 어디 맞고 싶노?
피고 지고 피후지고. 이 어리석은 놈, 네 놈이 과보를 받기 전에 내가 먼저 네 놈을 파묻어 버려야겠다. 가자.
우상귀 자귀에서 내가 세 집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중원에서 네 집 뺏긴 걸 7수 만에 알았어. 한 집 반을 이겨야 판을 뒤집는데 틀렸다.
갈 곳이 정해졌구만. 그럼 죽어야지.
이뭣꼬!
붓을 잡아라. 어서 붓을 잡지 않고 뭐하느냐? 네 놈이 아무리 어리석어도 네 마음이 붓끝을 속일 수는 없을 것이다. 누구나 마음속에 솔직한 그림 한 장은 가지고 있다. 붓끝에 네 놈의 마음이 있으면 네 놈을 살려주겠다. 네 놈 마음속 그림을 보여라.
봐라. 내는 니놈한테 목숨 구걸할 일 없을 기다.